지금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짓말 아니에요?
그 일이 있은 지 이십 년이 다 돼가지만 다행히 아내는 계속 어머니를 잘 모셔주었고 가끔씩 불화가 있긴 했지만 저희 집은 큰 문제 없이 잘 지낼 수 있었습니다.
다행이다.
아니, 잘 지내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.
음. 어, 뭐가 있었나?
나 간다.
어, 여보.
어, 이거
저기, 저, 돈 좀 줘요.
지난주에 생활비 줬잖아.
아, 그게 이번엔 좀 들어갈 데가 많아서.
그래?
시어머니 속옷도 사고 애들 책값이랑 이번엔 뭐 이것저것 들어갈 데가 많네.
에휴, 그 애들 그 밤에 잠 안 자고 게임만 해서 큰일이야. 그 주의 좀 줘.
알았어요.
내가 이따가 입금할게.
고마워요.
남편 사업도 계속 잘 되셨나 봐요.
그 저기 어머니 좀 잘 챙기고.
그러게요.
아, 요즘 들어 기력이 많이 떨어지신 것 같아.
응.
알았어요.
응.
걱정하지 말아요.
갈게.
네.
돈 쓸 일이 늘었다는 아내의 말이 거짓말이란 건 알았습니다.
응?
얼마 전 장모님이 큰 수술을 받았거든요. 제가 병원비를 보탠다 해도 돈이 필요했을 겁니다. 그렇게 저는 몇 번을 더 속아주며 아내에게 돈을 주었습니다. 아예 어머니. 예, 어떻게 식사? 예? 뭐가 와요?
독촉장.
자세, 도대체 뭐가 왔다는 거야?
아버마, 이, 이것이 무엇이다냐? 독촉장이라고 생겼는데 이것이 무슨 오천만 원이란다.
독촉장이요?
뭔 일이냐? 이것이 뭐, 뭔 일이야?
어머니, 일단 방에 좀 들어가 계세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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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째스구나.
괜찮아요, 들어가 계세요. 예, 예. 아니, 좀, 예.
어쩌가.
이게 뭐야? 오천만 원이 뭐야?
아니, 아, 어떡하지?
빨리 얘기해봐.
아니, 빌린 건 오천만 원 정도인데 이자까지 해가지고 어, 한 일억 조금 넘을 것 같아.
뭐야? 뭘 했는데?
일억? 야, 네가 그렇게 큰 돈이 뭐가 필요했어? 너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돌아다니는 거야?
아니, 그게 병원비랑.
아니, 병원비는 남편이 도와줬다는데.
아내는 저 모르게 도박의 늪에 빠져 있었습니다.
도박. 아, 이거 심각한데. 도박은 심각한 거 아니에요, 도박?
심각하지.
심각하죠.
네.
이거 도박 심각한데.
도박은 이혼 사유죠.
이혼 사유죠. 도박이 보통 도박을 하다 보면 중독이 되기 때문에 가정 생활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.
그럼요.
제일 큰 거는 부부 공동재산이 줄어들어요.
그치, 그치.
네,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혼 사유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
맞아요.
중독 중에 중독이 도박이야.
도박이죠, 도박. 아니, 그러니까 왜 도박에 빠질 수밖에 없었는지는 알겠단 말이에요.
아, 아, 그건 알겠어.
알겠으나 결론적으로 도박에 빠졌다는 거는 사실은 해서는 안 되는 일이거든요.
음.
완전 폐가, 폐가 되는 거야. 완전히 집이 망하는 거야, 그냥. 그건 뭐 이유 여하가 필요 없어. 어떤 여지가 없어, 그건 도박은.
그쵸.
근데 아내가 저 정도로 힘들었다 그러면 약간 좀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요?
근데 뭐 얘기는 이유는 들어줄 수 있지. 어, 얘기해봐라.
예.
왜 네가 그걸 시작했니, 당신이.
음, 음.
한번 얘기를 들어보자. 그러면 얘기를 들어보고 나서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건 아니지 않느냐.
그 중, 중독이라는 건 고칠 수 있잖아요.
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지. 근데 중독이, 도박 중독이 굉장히 마약 중독보다 더 끊기 어렵대.
아, 그래요?
음.
근데 이게 사실 도박에 빠졌을 땐 다들 이유가 있, 이유가 있는 경우가 있고 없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아내분이 도박에 빠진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거든요.
네. 네네.
있지, 있어.
그 이야기를 알아 일단 들어야 될 것 같아요.
분명히 있어.
예.
네, 한번 보시죠.